윙크 사건. 지하철 안 여자 한쪽 눈 불편해서 계속 깜빡거림.
요즘 휴대폰을 너무 봤더니 한쪽 눈이 자꾸 따갑고 동공이 커졌어요. 안과 가는 길이었죠.
여자 휴대폰 카메라로 눈 확인 중.
아, 진짜 왜 이래. 눈알이 돌아가겠네.
맞은편 남자 여자의 눈 깜빡임을 윙크로 착각. 실실 웃음.
오, 이 시간에 나한테 윙크라니. 운명인가?
남자 머리 쓸어 넘기고 미소 짓는다.
여자 자꾸 눈이 따가워 눈을 비비며 자리에서 일어남.
도착했네. 이제 내려야겠다.
눈 계속 깜빡이며 문 쪽으로 이동. 남자 갑자기 따라 일어나며 다가옴. 남자 자신감 넘치게
저기요, 내리시죠? 시간 있으시면 커피 한 잔 하실래요?
미소와 함께 자신만만 윙크 날림. 여자 당황, 웃음 섞인 표정.
저 죄송한데요. 안과 가요. 윙크가 아니라 동공 확대증이었어요.